증권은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지요? 증권정보에서 말해주는 지수는 어떤 것을 말하는 건지 몇 포인트 오르고 또는 내렸다고 하는데 그때 나오는 숫자는 어떻게 계산되어 나오는 숫자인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무지 어려운 질문이네요. 우선 간단한 것부터 이야기하죠. 정보 사이트에서 말하는 지수는 거래소가 산출하는 한국종합주가지수, 즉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이 산출하는 코스닥 지수입니다. 지수는 시장 전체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코스피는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전체 주식의 등락을 나타냅니다. 그 원리는 1980년 1월의 전체 시가총액과 현재의 시가총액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기준 시점의 시가총액을 100으로 할 때 현재의 시가총액이 얼마에 해당하는가를 나타냅니다. 현재 지수가 730 정도이니 그 당시보다 시가총액이 7, 3배 정도 커진 것이고 주가가 7, 3배 오른 겁니다. 참고로 시가총액은 주식수에 주가를 곱하여 산출합니다. 시가총액은 주가의 변동과 주식수의 변동으로 변하게 되는데 지수는 주가의 변동만을 나타내므로 증자, 감자 등 주식수의 변동으로 인한 시가총액의 변동은 조정을 해줍니다. 주식수가 변동하여 시가총액이 변동할 경우 기준 시점의 시가총액을 조정하게 됩니다. 따라서 기준 시점의 시가총액이 일정한 게 아니랍니다. 증권시장의 운영 원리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증권시장은 크게 발행시장과 유통시장으로 구분합니다. 발행시장은 기업이 자금을 조달하는 시장으로 기업이 발행한 증권이 최초의 투자자에게 이전되는 시장입니다. 기업은 증권을 발행해주고 그 대신 투자자로부터 자금을 조달하게 됩니다. 주식 공모가 발행시장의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발행시장은 남대문 시장처럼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시장은 아니고 추상적인 시장입니다. 유통시장은 이미 발행된 주식이 투자자 사이에서 거래되는 시장입니다. 거래소 시장이나 코스닥 시장과 같이 제도화된 시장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 간의 주식을 사고 파는 것도 유통시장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처럼 제도화된 시장 밖에서 일어나는 거래를 장외거래라고 하고 그 시장을 장외시장이라고 합니다.
주식을 사거나 팔기 위해서는 증권거래의 중개를 할 수 있도록 허가받은 증권회사에 가서 우선 계좌를 만들어야 합니다. 주식을 사기 위해서는 주문을 내야 하는데 무엇을 얼마에 얼마만큼 살 것인가를 정해야 합니다. 증권회사에 주문을 내면 그 주문이 거래소로 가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주문이 거래소로 집중되는 거죠. 집중된다는 것은 특정 주식의 주문이 한 곳으로 모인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야 거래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주문이 모이면 거래 방식에 따라 조건이 맞으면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거래가 성립되었다고 해서 바로 증권과 돈을 주고받는 것은 아니고 3일째 되는 날에 주고받게 됩니다. 그러면 끝나는 거죠. 내가 산 주식은 증권회사를 통해 증권예탁번호에 안전하게 보관되고 거기에서 주주의 권리에 관한 여러가지 서비스를 대행해줍니다. 거래 과정에 개입하는 기관이 참으로 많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